장모님을 위해 특별히 제가 안주를 준비하겠습니다. 자, 짜자잔! 응?
좋아, 너지?
TV.
내 쪽엔
아, 여러분 너무 예쁘죠? 크리스마스라서.
빰빰빰 빰빰빰.
아이, 예뻐.
너무 예쁘죠?
자, 그 옆에 바로 우리 호빵기계가 이렇게 작동을 하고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걸 준비해봤어요. 네, 호빵기계로 호빵만 먹으면 무슨 재미냐?
네.
특집입니다.
맞아요.
자, 보세요. 대신에 가까우지 마세요. 만지면 뜨거워요. 여기 보이죠? 호호 뜨거워요. 일단은 호빵으로 준비를 했어요. 단팥 피자, 그 다음에 야채 준비했고, 2단부터는 좀 특별한 게 들어갑니다, 여러분. 바로 맨두.
뭔데요?
맨두입니다. 맨두.
만두!
저 만두 진짜 좋아해요. 만두가 과연 잘 쪄질까 해서 좀 의구심을 갖고 넣어봤는데, 와, 이 몽글몽글한 거 보이시나요? 2단은 일단은 고기만두고요. 그 다음에 3단은 김치만두예요. 그 다음에 맨 윗단은 매운만두입니다. 요렇게 제가 좀 풀세트로 좀 준비를 했어요. 뚜맘도 슬금슬금 냄새를 맡고 왔죠, 지금? 드실래요? 먹어봐. 자, 한번 열어볼게. 자, 갖고 오지마. 갖고 오지마. 자, 봅니다. 와, 오, 이래서 위험하다는 거예요. 저 손 씻었는데 한번 만져볼게요. 우와, 너무, 너무 익었나, 이거?
너무 예뻐.
아니, 너무 익었나, 이거. 맨 밑단에 이걸 놓는 게 아니었는데, 잠깐만. 만두. 만두도 다 된 것 같아요. 오, 좋아. 한번 먹어볼까요?
네!
좋아요. 앉으세요. 아빠 줄게요. 저는 만두가게 사장입니다. 자, 주문해주세요.
네, 이거 고기만두.
네. 고기만두. 네, 고기만두요. 고기만두, 그리고요.
이거 호빵?
네. 호빵이요? 단팥?
단팥이야.
단팥 호빵.
이거 단팥 맞아?
네, 맞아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오케이. 하나밖에 안 먹어요, 만두를? 이렇게 많은데? 다음 손님.
나는 김치만두 두 개랑 그리고 이거 고기만두
네. 김치만두 두 개랑. 아유, 뭐 만두를 먹을 줄 아시는 분이시군.
하나 주세요.
김치만두 두 개랑. 균형을 잘 맞춰서 빼야 되거든요. 한 곳에서 빼면 이제.
무너지나요?
네. 그다음에
근데 뚜아 김치만두 먹을 수 있어?
응, 난 맨날 먹는데.
자, 제가 간장이 없어요.
맨날 먹는다고?
죄송한데.
예?
괜찮아요.
그래.
자, 일단 저는
맛있어.
제일 위에 있는 만두를 꺼냈습니다.
집에 저기 그 할머니가 또 와 계시거든요. 꼭 할머니 이럴 때만 오셔가지고.
엄마 올 때마다 오빠 <laughs> 뛰는 거 아니고?
오늘 제가 이거 호빵기계로 뭘 할 수 있는지, 응? 끝판왕 보여드릴게요, 다.
와. 응.
네, 다음에 만두 드세요.
만두 먹어요?
네. 아니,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아, 진짜 맵다, 근데 이거 좀.
와, 김치만두도 뭔가 매콤하면서 뜨끈뜨끈하고 맛있어.
왜?
맛있다.
맛있다.
와. 와. 나 물 좀 갖고 올까? 너무 더워.
<laughs> 왜?
맵고 너무 더워.
야, 매우면 고기만두 먹으면 되지. 왜 이걸 먹어?
아빠, 나 만두 다 먹었다.
배부르다, 근데. <laughs> 그치? <laughs> 배부르다. 아직 만두가 좀 남았는데, 저거는 이제 이모랑 또 할머니랑 다 먹어버리자. 제 할머니가 이제 맥주 한잔 하신다고 하는데, 이제 아빠로서 가만히 있을 수 있나? 없지? 장모님을 위해 특별히 제가 안주를 준비하겠습니다. 자, 짜자잔! 바로, 바로 우리 가족 할머니를 위해, 응? 할머니 맥주 한잔 하신다는데 또 아빠 가만히 있을 수 있나? 응? 이 랍스타 <laughs> 호빵기계에 랍스타를 쪄버리기. 호빵기계에 랍스타를 쪄먹는 사람이 있다?
없다.
아, 진짜.
2층은 고구마고요. 마지막은 새우입니다.
치즈 얹어서.
네, 그럼요.
다 익은 거야?
네, 그럼요. 끝났죠. 자, 한번 열어볼게요.
한번 열어보세요.
비켜, 비켜, 비켜.
아빠, 나 랍스타.
아, 알겠어, 알겠어. 두 마리니까 앉으십시오. 맥주 한잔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이거 호빵 포장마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좋아요. 자, 뚜아뚜지도 랍스타 먹으려면 앉으세요. 자, 여러분, 원해요?
네.
원해요? 목소리가 작네요.
네.
뚜지 제일 컸어요. 오케이, 좋았어요. 자, 그럼 열습니다. 띠리리리띠, 똑똑똑. 들어가도 될까요, 랍스타님?
<laughs> 물 떨어지는데요?
똑똑똑. 들어가도 돼요?
내 들었어.
좋아요. <laughs> 슈두두두뚜.
와.
어우, 연기가 나고요, 지금. 와, 대박이다, 진짜. 1층에는 새우가 살고요. 네, 치즈를 보면 새우가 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동생이에요.
2층에는 고구마와 새우가 같이 살고요.
이거 시커먼 물 뭐예요?
랍스타가 떨어졌는데 이걸 다 분리해서 제가 세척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야.
어마어마하게 물이 떨어지네요.
일을 만드는데 정말 재주가 탁월하다.
이럴 줄 몰랐어요. 네. 네, 일단 랍스타를 좀 꺼내볼게요. 자네 이리 오시게.
아, 싫어. 먹기 싫어요. 우리 집이 따끈따끈해서 좋다 뭐야?
자, 아니, 냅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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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요.
또 막 우리 왜 꺼내는 거예요?
네, 바닥에 냅두세요. 와, 오, 뜨끈뜨끈해요.
오, 크다.
네. 네.
여기 가운데
자.
근데 문제가 있어요.
왜?
이거 어떻게 먹죠? <laughs> 이거 청소하려면 진짜 아우 이거 좀
또 잃었어. 왜 그랬어?
어?
또 해줄 거야?
그럼
아, 진짜?
기계 샀는데 써먹어야죠.
호빵기계로 해먹는 레시피 어디까지 해먹어봤니?
그럼요. 근데 랍스터보다 센 게 있을까?
호빵기계로.
자, 이거 너희는 못해요. 이거 엄마 전문이야, 랍스타는.
이게 왜 내 전문이야?
오!
엄마가 엄마 해봐?
이거를
장모님 맥주 안주, 아이고, 우리 할머니 맥주 안주 싹 만들어 드려라. 자, 여기 새우요. 새우에다
네.
튀겨가지고 포크로 밟아가지고 먹으면 맛있어.
이 반 해가지고 치즈 뿌려가지고 이제 그 파슬리 가루 뿌린 거거든요.
네.
이것도 이제 호빵기계로 만든 건데.
자기야, 아니 이거 진짜 익은 거 맞아?
네.
응.
오. <laughs> 뭐지?
<laughs> 어떡해. 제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아빠 여기 살 있어.
우와, 이거 그대로 통으로 하나 떼어가지고 장모님 입속에 넣어드려요.
응.
어때?
응.
맛있어?
응.
따봉! 오.
살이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
진짜야?
이건 어떻게 하지?
와.
가위가
손 다치겠다.
이게 망치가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응, 맛있다.
어?
맛있다.
우와.
맛있다.
장모님도, 할머니도 드려봐.
수박 엄마가 줄게.
응.
이거 망치가 있어야 되는데.
맛있다.
맛있어요?
야, 부드럽다.
오. 야! 와, 알이야 이거?
어.
랍스터의 알이 사방팔방으로 튀었잖아. 와, 왕건이 뚜아가 건졌어?
응.
와, 요 녀석.
한번 먹어볼게.
네.
자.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너 먹어.
응.
수아 먹어. 할머니 먹어? 알았어, 고마워.
효원이요. 우리 다음엔 저 호빵기계 뭐해 먹어볼까? 저거 있잖아. 고구마도 안에 들어가 있거든. 자, 여러분 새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불쌍해.
새우.
아직 안 자르고.
진짜?
새우를요. 일단은 맥주를 한 잔을, 아유 죄송합니다.
아, 먹었어.
안주로다가 새우를 요렇게 딱 해가지고,
비닐은 먹지 말고.
우와, 이것도 아이디어 괜찮지 않아요, 장모님? 포장마차 같은 거 차려가지고요.
어,
저 호빵기계를 한
옆으로.
안 괜찮아.
10개 정도 갖다 놓고,
<laughs> 아이, 피곤하겠어.
그래서 테이블마다 저 호빵기계를 갖다 놓는 거예요.
저 큰 거를.
네. 아, 안 좋으신가 본데. 요 아이디어 <laughs> 팝니다. <laughs>
나 진짜 너무 힘들다. 뒤처리 내가 나 진짜 랍스터 알을 이렇게 줄줄 줍고 있을 줄 몰랐네. 아.
이거 다시 물에 넣으면 자라나? <laughs> 자, 이 호빵기계 재발견입니다. 제 고구마도 찌고 있고요. 자, 랍스타와 우리 새우까지 해서 먹어봤는데, 왜?
나 빨아요. 비린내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어머나. 이거 알들.
거기 아예 냅둬 그냥. 이따 내가 안주 없으면 주워 먹게.
짜증나, 진짜.
안주 없으면 주워 먹게. 냅둬, 치우지 마.
주워 먹는다고? 아, 오케이.
안주 없으면 내 주워 먹게.
알았어.
고구마 안 먹어.
일단은 저기 고구마 이거 먹고 먹어야지. 응? 아직 좀 더 쪄야 돼 고구마 저거는. 다음에 킹크랩을 한번 넣어볼까 저기다?
그동안 호빵 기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제 저희 집에서 네, 호빵 기계는 없을 거예요.
당근마켓에 <laughs> 올라가나요?
킹크랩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자, 킹크랩도 괜찮을 것 같고 내가 볼 때는 계란 같은 거 넣어서 쪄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쵸?
계란?
할머니 나도.
엄마, 자랑하지 마.
터지지 않을까?
그래, 그렇지.
<laughs>
그런 말에 터지지 않을까? 터질 거야.
터지면은 계란 후라이가 되겠죠?
또 웃겨.
<laughs>